약속 두 시간 전에 파토 내는 게 말이 돼요? 그냥 뒤지라고 했는데 잘 살겠죠? <laughs> 오늘 양꼬치 먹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아, 뭐 먹지? 뭐 먹어? 아, 엄마 못하는데 어떡해! 못 찍겠어, 영상. 너무 부끄러워. 아,
개봐야. 이거
여기 갈게. 땅콩 소스에 칠리 소스 나왔어요. 음. 세상에. 다 나왔다. 사람이 카오루. 카오루. 쓸데가 없어. 이게 정발이 됐다. 카오루 닮았다. 이거 재밌는데. 랜디스 다 털렸을 것 같아. 이제 할 게 없어요. 집에 가야 돼. 카페를 갈까? 근데 카페 가도 할 게 없는데. 어두워졌어.
안녕하세요. 남은 거 가지고 가는 길에 보여가지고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아, 저 이런 거, 아, 저 처음이에요, 이런 거.
아, 진짜요?
네.
알아보신 분이 없었어요?
아, 네. 아니, 이렇게. 아, 네? 아, 아, 감사합니다. 어, 어, 너무 감사해요. 어떡해. 어, 제가 드릴 게 없어서.
아니, 괜찮아요. 안녕히 가세요.
아, 아, 안녕히 가, 아, 가, 감사.
네. 안녕히 가세요.
와, 저 진짜 영광이에요.
응원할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안녕히 가세요. 헐, 헐, 헐.
음, 이게 어떻게 있지? 일요일인데? 응. 어, 길빵하고 싶은데 저기서 노래를 틀어요. 아, 지- 집에 가야겠다.
아, 혼자 오신 거예요?
네.
어, 이게 디저트를 <laughs> 엄청 많이 사셨어요?
아, 네.
디저트 좋아하세요?
네.
아, 길에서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 저 잠깐 친구 금방 온다 그래서 잠깐 기다리고 있었는데 혹시 나이가 어떻게 돼요?
네. 음. 왜, 왜요?
아, 괜찮으셔서 제가 친구 만나고 연락 좀 드리고 싶어서.
아, 아, 아니요.
네네.
저 근데 집에 갈 거여가지고.
아, 그래요? 집에 저도 이제 친구 만나고 가긴 할 건데 제가 나중에 좀 커피라도 한잔 하고 싶어서.
네. 아,
아, 연락 간단하게 좀 알고 지내요. 저 뭐 피해 끼치는 사람은 아니니까 저도 이제 친구 만나러 가보려 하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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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 아니, 근, 근, 아, 아, 아,
아, 괜찮으셔서 친구 만나고 제가 연락 좀 드리고 싶어서. 아, 많이 연락 깜짝 놀랐어요. 몇 시에 오셨어요, 그러면? 네, 저 진짜 가봐야 되니까 빨리 혹시 좀 알려주세요.
아, 아니, 아, 저 번호, 저 번호, 아, 아니,
제가 아, 뭐 부담스럽게 안 할게요. 그래요? 알겠어요. 재밌게 노세요.
아, 네, 안녕히 가세요. 멘탈 털리고 집 가는 거. 레전드 사람 두 명이랑 얘기. 집 간다. 안 나와서 아직. 오. 아직도 안 나왔어? 있는 거 맞지? 필링. 진짜 개맛있다. 음. 상큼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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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좀 인기가 없나? 오. 오, 오, 오. 아. 이 슈가 파우더가 너무 음. 진짜 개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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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는 처음 먹어보는 거. 오, 와, 맛있다. 뭐야? 이거 개맛있다. 헐, 되게 두껍다, 생각보다. 이 설탕이. 이 설탕이, 이 설탕이 되게 두껍다. 음, 뭐야? 와, 이거 진짜 개달다.
와, 진짜 맛있는데? 음. 아, 잘 먹었다. 맛있다. 묵직하고 빵피 졸라 촉촉하고 여긴 많은데 여긴 이지랄. <laughs> 혈당에서 양배추. 이것만 못 먹겠다. 와, 진짜 부드러워. 와우. 너무 맛있는데? 아, 너무 맛있는데? 와, 뭐야? 이거 얼마지? 그냥 졸라 맛있어. 저다인 거 모르겠어. 음, 와우. 와우. 음. 약간 식물성이 조금 느껴지긴 하는데 진짜 개상타치, 아, 진짜 좋다. 어, 그리고 이거 이게 빵피가 너무 촉촉하고 뭔가 뭔가 그냥 후행크 후행크 초코의 정석이야. 음. 어, 진, 너무 잘 만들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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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음. 음. 그냥 도넛이다. 도넛이네. 생긴 건 좀 고생을 많이 했나봐. 뭔가, 뭔가 같이 공존하면 안 되는 냄새가 나. 오, 그냥 식사빵 냄새인데? 화가 찔려. 음, 음, 맛있긴 맛있긴 한데, 음, 잘 만들긴 했다. 그래서 오리지널도 맛있는 것 같아요. 완전 도넛, 완전 도넛빵 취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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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데? <laughs> 너무 식사빵 같아. 약간 먹으면 그 입냄새 날 것 같은 맛? 이만큼만 먹을게요. 음, 남, 이건 왠지 엄마 먹게. 음, 맛있어. 아, 쉽지 않아. 음. 이거 맛있는데? 매워. 뭐야. 달달이가 아니야. 매워. 매워. 매운 소스소스야. 음, 이렇게 같이 먹으면 되겠다.
매워. 근데 소시지가 맛있는 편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같이 먹으니까 간에 맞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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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습니다. 우울한 김에 그냥 꾸며봤습니다. 땡. 나가기 전에 이거 구독자분이 주신 건데 너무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오늘 먹어본다. 피스타치오 그냥. 오. 와, 그 꾸락꾸락. 완전 원물 피스타치오. 크림? 크림인가? 음, 크림. 피스타치오 크림. 와우. 음. 음. 음, 근데, 근데, 근데 이거만 먹을게. 음, 음. 딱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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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까지만 먹, 이거 반만 먹을게요. 그냥 이거 뺄까? 음, 양심이 있으니까 조그만 부분을 먹겠습니다. 황치즈? 황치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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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맛있어. 피스타치오가 훨씬 자극적이다. 음, 너도 맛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번창하세요. 이만큼 남았으니까 평상시에 하나 먹은 거지 뭐. <laughs> 오늘 나 관종 같아? 그게 다야? 대답이? <laughs> 근데 유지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먹방 찍을 때 되면은 거의 안 먹었는데 여러분 고마워요. 저 저만 너무 굶지 말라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그 강박은 그 강박은 제가 약속 파토냈던 친구랑 화해하고 햄버거도 먹고 하이츄도 먹고 갑자기
아, 영상을 왜 찍?
<laughs> 영상 찍어도 돼요?
어, 네, 뭐 찍으세요. 어, 지뢰기 아니에요, 저.
아, 나 지뢰게 처음 봐. 지뢰게 맞는데요?
아니에요.
이번 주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